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행정명령에 대해 오늘부터 연방대법원의 심리가 시작됐습니다. 이민단체들이 연방대법원 앞은 물론 엘에이 다운타운에서도 이민개혁 행정명령 합헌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행정명령에 대해 연방대법원의 심리가 시작되면서 이민옹호 단체들이 다운타운의 에드월드 로이보 연방빌딩 앞에 나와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합헌이라고 주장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민개혁 행정명령의 심리 결과에 따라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서류 미비자들은 잘못하면 이산가족이 될 위기에 놓였다며 피켓을 들고 나와 가족께 함께 살고 싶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Give us uh, DAPA for uh, millions of people like me when come here to this country with only one future, for better future for our future babies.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내린 이 차 이민개혁 행정명령은 시민권자 자녀가 있는 서류 미비 부모에게도 추방유예 등의 혜택을 제공하는 안을 지난 이월에 시행할 예정이었으나 이십여 개의 주정부 소송 때문에 시행이 멈추고 이번 심리에서 다뤄지는 것입니다.
디씨에서 그 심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의 그, 그 저희가 이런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추방하기 위한 걸 보류해 놨잖아요. 그거를 이제 옳, 옳게 판정을 내려달라고 시위를 하는 거죠.
심리에 붙여지는 이번 사안은 이민 정책을 골자로 한 오바마 행정부와 공화당 집권주 정부 간의 싸움으로 최종 판결이 이민 정책의 중요한 기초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보다 큰 관심이 집중되는 것입니다.
Of rallies and press conferences to make sure that we get through that finish line, and we are gonna get the respect for immigrants and workers that they deserve.
위헌을 가리는 결정은 미 대선에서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가 승리할 경우 이민법 개혁안은 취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방대법원이 오늘 구십 분간의 구두 변론이 이어졌지만 유월 말에는 연방대법원의 판결이 어려울 전망입니다. 앤토닌 스칼리아 대법관을 타계로 후임 판사 지명이 다음 대통령 때로 미뤄질 것으로 보여 결국 연방대법원의 보수와 진보 성향의 판사로 사 대 사로 나눠진 가운데 유월 말 판결에도 사 대 사로 결론을 못 내려 시행을 중단시킨 하급 법원 판결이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까지는 유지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LA18 프라임뉴스 이삼현입니다.